급으로 차박을 떠납니다. 짜잔. 짜잔, 굿모닝.
안아줘?
바로 옆에 이렇게 바다입니다, 여러분. 바다. 으. 으아. 아, 진짜 잘 잤다. 완전 딥 슬립 했어요. 나는 핫팩이 너무 뜨거워서 중간에 몇 번 깼어. 여보는 왜 깼어?
아, 난 신경 쓰여서 밖에 소리 나고 그래서.
응?
밖에 소리 나고 그래서.
밖에 소리 났어? 빠라밤빰빰. 차뷰인데? <laughs> 자동차 view입니다.
<laughs> 저쪽 봐야 돼. 저쪽 문 열어야 돼.
반대쪽이 지금 엄청 바다고요. 아, 시원해.
오, 시원해.
아, 아.
춥지가 않아.
아야, 으. 어. 와, 진짜 시원하다.
춥지가 않아.
진짜 시원해요. 저희 같이 차박하는 차들도 있는데 여기 뒤에가 바다인데 지금 저희가 이렇게 자가지고 간밤에 핫팩이 진짜 완전 열일을 했어요. 아주 뜨거워서 깼어, 뜨거워서. 너무 뜨거웠어. 핫팩 세 개 침낭 안에 터트리고 잤거든요. 일단은 차에서 잘 때는 공기가 안 차가우면 그래도 좀 잘만 하거든요. 근데 완전 둘 다 완전 딥 슬립 했어요. 아, 물 대박 맑은데요? 물 대박 맑아요. 진짜 맑다. 아, 어, 무슨 장난 아니야. <laughs> 다 보여, 다 보여. 헤이. 그래서 이렇게 다들 막 낚시하는구나. 막 낚시하시고 저기 등대고 저거 건너편이 방파제 뒤에가 이제 바다거든요. 저기 바로 바다예요. 이게 저희 차고, 음, 개 데리고 산책도 하시고 지금 저희 차 바로 맞은편이 이렇게 바다랍니다, 여러분. 아, 근데 바닷물 진짜 맑은데? 좀 소름 돋네. 너무 맑아서. 바다다, 바다. 히히. 대박이구만. 오, 여기 근데 바다가 해수욕장 바다가 <laughs> 저기가 해수욕장이구나. 저쪽이 해수욕장이고 여기는 이렇게 어, 아니네. 여기도 들어갈 수 있구나. 우와, 너무 예쁜데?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음.
지금 날씨가 사실은 엄청 흐려요. 해가 막 숨어 있는데 지금 시간이 아침 아홉 시 반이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흐림이라서 예쁜 바다를 기대는 안 했는데 솔직히 근데 생각보다 되게 반짝반짝반짝거리고 되게 예뻐요 지금.
물 너무 맑다.
그니까 저기 뒤에 그림자처럼 뭔가 보이는데 이게 설악산인가 봐요.
저 오른쪽 면에 여기 눈 여기 눈 있어.
그니까 눈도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대박.
어, 진짜 날씨 좋았으면은.
뒤에 파도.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진짜 약간 물이 너무 맑아. 제주바다 같이.
응.
진짜 맑아.
그러니까.
뜨뜨든 뜨든. <laughs> 저희는 이제 바다 산책을 끝내고 침낭을 다시 다 정리를 해가지고 어, 칼국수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마침 여 근처에 장칼국수 맛집이 있어요.
너무 숨어 있는데? <laughs> 이 찾을 수가 없는데 이거 진짜.
그치? 왕막골. 아, 이 건물 뒤에 있었구나.
그러니까. 어 완전 진짜 허름한 그건데.
그니까 딱 그 맛집 포스가 나는데? 여러분, 기본 반찬이 나왔습니다.
비드스 비드스.
기본 반찬 김치, 깍두기, 동치미. 그리고 되게 가정집을 개조한 느낌이에요. 그치?
응 맞아 맞아.
가정집을 개조했고 메뉴도 딱 이 세 개밖에 없어요.
딱 진짜 맛집 느낌. 맛집.
아홉 시 반 오픈이고 지금 오픈한 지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와, 저는 꿩 만둣국을 시켰고 남편은 장칼국수. 근데 이게 확실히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대표 메뉴라서.
음 맞아 맛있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는데? 이 젓가락질 한번 부탁드려요. 오, <laughs> 오, 진짜 맛있겠는데?
주문 조금 이따 하실 거죠?
님 이거 주세요.
아, 맛있겠다.
칼국수 네 개 드릴까요? 네.
어? 이거 뭐야?
먹어보겠습니다. 만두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왜 꿩만둣국이지? 오, 맛있겠다.
꽁 아니야 꽁 모양.
와, 맛있어.
맛있어?
응.
이거 먹어봐.
국물 맛있어. 이것도 한번.
음, 이거 맛있다.
와, 이것도 맛있다. 이건 약간 생소한 맛이야. 아, 맛있다, 맛있다. 둘 다 좀 진해, 맞지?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소라도 있고 감자도 있고 은근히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어.
이거 해산물이야?
응, 해산물이야.
음,
해산물 들어있어.
음,
음, 맛있어.
그러네.
음,
음, 음, 그러네.
맛있다, 그지? 이거는 국물이 맛있고 만두는 그냥 만두 맛이야.
음, 음.
그지? 국물은 근데 진짜 맛있어. 깔끔하게 클리어. <laughs> 참을, 참을 수 없는 차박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제 말할까 말까 말할까 말까 하다가
날씨가 다시 좋아지네?
오, 해 떴어, 해 떴어.
해 엄청 뜨네. 와.
와, 한, 한국 뭐 배 엄청 많다 이쪽에.
우와, 우와, 우와. 아니, 우린 진짜 날씨 운이 좋아.
<laughs> 맞아.
기가 막혀.
맞아. 방금 빗- 빗방울 떨어지는 것 같다.
그니까. 아니, 아침에 우리가 딱 차박 정리하고 딱 떠나자마자 비 떨어지고.
맞아.
밥 먹고 나오니까 해 뜨고. <laughs> 저희는 지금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근데 카페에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속초 카페 치니까 바로 나왔던, 거의 바로 나왔던 곳이라서. 그리고 오늘 날씨가 다시 엄청 좋아졌어요. 완전 화창해졌어요. 아침만 해도 엄청 흐렸는데.
보사노바.
보사노바. 우와, 예쁜데? 예쁘다, 엄청. 오, 좋은데? 좋아, 좋아. 와, 근데 진짜 view가 좋다.
진짜?
view 너무 좋은데?
음. 여기서 밖에 여기서 밖에.
바다는 안 보여, 근데. 아, 오, 여기 그냥 루프탑이다. 루프탑, 루프탑. 우와.
어, 여기는 그냥 목욕탕인데.
아, 여기가 대박인데? 오, 싱.
대박.
루프탑이네. 오. 우와, 저기 섬이 있어. 섬.
어? 네.
섬이 있지. 등대도 있고.
응. 짱이다.
저희는 일단 붕붕이를 타고 여기 해변 도로를 좀 달릴까 합니다.
달려볼 겁니다.
<laughs> 신나. <laughs>
우리 공모.
우리 붕붕 <laughs> 탈게요. 저도 승차합니다.
속초해수욕장, 속초해수욕장 가볼 겁니다.
준비되었는가? 네, 속초해수욕장으로 가주세요.
<clears throat> 장갑 낄래?
아니요, 괜찮아요. 여보 장갑 껴?
응.
더워요, 장갑 끼기엔 조금. 근데 여보 운전하면 춥겠다.
아, 괜찮아.
뜬뜬뜬뜬뜬.
음, 이제
여기 저쪽이 다 지금 해안가예요.
현재 공사가 뭐, 뭐, 넓히려나.
그러니까 뭔 공사를 하는 동. 어. 와, 달리니까 확실히 추워 지금.
바로 춥지.
레깅스 입었는데 아무것도 안 입은 것 같아. 바지 벗고 까먹고 버, 바지 벗고 나온 사람 같아 지금. <laughs> 다리 시려워.
속초요.
전혀.
오, 여기 길이 있어요?
어, 그러네. 어, 해 안 떴어.
해 완전 쨍해. 완전 완전 쨍해졌어.
눈이 아플 정도로.
그치? 눈이 안 떠지지?
어.
해가 완전 쨍쨍쨍쨍. 산책로야?
뭐, 뭐, 바람이 불어서 그랬어. 영동이야, 여기.
물 엄청 맑아.
맞아.
물 맑다는 얘기만 오백억 번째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짜잔, 하늘도 예쁘고 바다도 예쁘고.
그래서 발로 구르는 척하고 있어, 그래. 아, 여기 밑에 엄청 맑다, 물 여기 밑에 고여있는 거.
그치? 물 진짜 맑지? 그냥 장난 아니에요. 거의 무슨 동남아 발리 이런 느낌이야.
와, 이거
우리 약간 거의 발리 갔을 때급이지.
와, 너무 깨끗해.
아, 물이 진짜 장난 아니게 맑아.
와, 진짜 발 담그고 싶다.
여기 이렇게 산책로가 있어요. 해안가를 따라서 쭉 산책로가 있어가지고 바다를 바로 옆에 끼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좋다.
좋아요?
응. 갈매기집.
진짜 좋다. 아니, 날씨도 너무 예뻐.
아, 해 떴어. 저기는 해짱 뜬 거야, 지금.
그니까 날씨도 예쁘고 바다도 예쁘고 물도 맑고 산책로도 엄청 잘 돼 있다.
응. 대박이네. 아, 날씨 꿀꿀하더니만 날씨 나쁘지 않아.
응, 날씨 완전 좋아요.
음.
이름도 바다 향기로 예쁘다. 바다 향기. 당근 케이크 있었어.
음, 먹고 싶었잖아.
당근 케이크 열어주세요. 당근 케이크랑 커피. 사람 진짜 많아 밑에.
음, 그래서 이렇게 많이 기다리나 이상해.
많이 기다리긴 했어. View.
노곤노곤.
<laughs> 피곤하지?
음, 노곤노곤해요.
일단
설악산인가 봐.
저 뭐, 와.
<gasps> 산이 진짜 높다.
멋있어, 또 심지어.
어, 맞아. 멋있어.
그림 같아.
진짜 여기는 좀 약간 제주도 느낌 나.
응.
물도 맑고 약간 한라산 같고.
응.
저희는 지금 속초시립박물관인가?
응.
속초시립박물관에 왔는데 배부르고 햇빛도 따셔가지고 졸려서 차에서 낮잠을 잠시 잘 겁니다. 근데 날씨가 아주 요상하죠. 해가 엄청 쨍쨍하고 날씨가 엄청 예쁜데 비 와요.
비와.
<laughs> 무슨 말이지 이게? 내가 말하고 있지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비가 와요, 여러분. 해가 떴는데 비가 온다고요. <laughs> 진짜 어이없는 날씨입니다.
호랑이 장가가는 날.
어, 바람이 나를 밀어. <laughs> 진짜 못하는데. 우와, 이제 곧 있으면 완전 다 피겠다, 야.
거꾸로 됐으면
여기다가 저셔도 될 것 같아. 와.
아니야,
어, 예쁘다.